어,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들. 어, 먼저 기범 배우 인사 먼저 드릴까요, 관객들한테?
네, 제가 먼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베어 더 뮤지컬에서 피터 역을 맡았던 홍기범입니다.
네, 저는 이번 베어더뮤지컬에서 제이슨 역을 맡았던 김재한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다시, 다시 나온 이유 뭐죠? 기범 배우님?
저희가 이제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 벌써 시간이
네, 믿겨지지 않지만 그동안 이제 관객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 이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총, 총첫 페어였던 거 알고 계셨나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아, 이렇게 졸업식도 처음으로 또 이렇게 기범 배우랑 함께 하니까 또 감회가 너무 새롭고요. 어, 너무 든든한데 아, 이 자리가 너무 처음이어가지고 좀 긴장이 되네요.
많이 떨어요, 형이.
네, 너그럽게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근데 여기 우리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으니까 뭔가 어, 새롭다.
어, 어 그러니까.
뭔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어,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어떻게?
왜 안 읽어? 써줘도 못 읽어.
아니, 자연스럽게 <laughs> 마지막 인사 때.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너무 와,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음, 어떻게 소감이 어떠신지?
아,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릴까요?
네.
세 달 동안 어, 학교 등교하면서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인데 이렇게 금방 지나갈 줄 몰랐어요, 사실. 진짜 학교 등교하는 것 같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뭐 출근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학교 등교하는 기분으로 진짜 재밌게 항상 왔거든요. 그래서 사실 가고 싶진 않은데 안 가면 안 되나? <laughs> 그래도 가야 되니까.
가야 되고.
아, 진짜 세 달 동안 같이 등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친구들도 너무 많은데 또, 아, 또 어떻게 또 저 혼자 이렇게 두고 먼저 둘이 가려니까 마음도 되게 섭섭하고 그러네요. 다들 똑같은 마음이겠죠? 아니에요? 그래서 아, 너무 세 달 동안 같이 해주셔서 진짜 감사했습니다. 네, 항상 얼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재한이 형 해볼까?
저희 이번에 베어더뮤지컬 팀과 거의 반년이라는 세월을 함께 해오면서 어, 정말 새로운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저도 기범이랑 똑같이 진짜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생각도 많이 나고 뭔가 왜 베어더뮤지컬이 지금까지 왔는지 어, 그런 좀 어, 엄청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너무 삼 개월 동안 진짜 삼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했었죠. 오월 이십이일부터 팔월 오늘 이십사일인데 내일까지, 내일까지 하니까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희 성세실리아 교회 찾아와 주시고 아, 저도 이렇게 졸업하는 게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 삼 개월이 짧지만 되게 긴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관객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홍기범.
김재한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럴 거면 엠씨 왜 한다 했어요.
예, 예, 예.
이거 뭐 읽지도 못할 거면서.
이제 <laughs> 이제 진짜 끝내, 끝낼 때가 왔어요, 여러분.
저 근데 끝나기 전에 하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네.
우리 재한 씨는 이 모자를 한 번도 안 쓰 보셨잖아요. 한번 쓴 거 보여주세요. 봐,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이거 쓸지도 몰라. <laughs> 잘 썼어?
퍼펙트.
응. <laughs> 표정이 왜 그러세요? <laughs> 빨리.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끝났네요. 응.
마지막에 또.
자신감 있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러분 관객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게 한 가지 있는데 들어주실 거죠?
<laughs>
네. 저희가 노래를 한 소절 할 건데 어, 기범 배우가 기억해줘 영원히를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별은 아닌 거야. 저희 같이 기억해줘 영원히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별은 아닌 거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지?
기억해줘 영원히.
기억해줘 영원히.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최고. <laughs> 어떡해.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이별하는 것 같아.
야, 또 저희는 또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네, 이제 앞으로 또 세 번의 졸업식이 더 남아 있으니까 어, 이천이십사 베어더뮤지컬 마지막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다 함께 이제 마지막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이제 안녕. 하나 둘 셋 해주겠, 해주시겠어요, 여러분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누구예요? 누구 목소리야 이거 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가야 되나 봐. 오, 나 안 돼, 나, 나 가래, 나 가래.